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Live from Dive Flow 플레이리스트 진행하게 된 필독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이번에 저는 첫 솔로 Die the World to Positive 이라는 앨범으로 두 곡을 가지고 드디어 첫 이제 솔로 개인 활동을 시작을 했고요. 네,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기분 좋은 시작을 알리면서 또 제가 요즘 듣는 노래, 여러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노래 몇 곡을 준비해봤는데요.
오늘 밤에 잠이 오지 않는다는 건 아마 낮에 그대 생각을 안 했단 거.
첫 번째로 Ocean from the Blue라는 뮤지션의 곡, 네, 슈퍼마리오라는 곡인데요. 슈퍼마리오 곡이라는 곡 자체 되게 이제 사랑을 되게 시작하면서 되게 간질간질거리는 가사가 굉장히 와닿고 되게 lo-fi한 곡이기 때문에 집에서 이제 하루를 끝내고 집에 들어오셔서 이제 커피 한 잔 또는 이제 코코아 한 잔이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 되게 겨울에 잘 어울릴 것 같은 곡이니까요. 네, 따뜻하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Ooh, girl, I love you all night long. And I know.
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곡은요, The Isley Brothers의 Between the Sheets라는 곡인데, 이 곡 자체는 굉장히 유명한, 샘플링 자체가 되게 유명해서 뭐 대표적으로 이제 노토리어스 B.I.G의 Big Poppa라든지 그웬 스테파니의 Luxurious라든지 굉장히 이제 R&B나 힙합 쪽으로 많이 재해석이 된 곡이라서 그냥 집에서 혼자 춤추고 싶을 때, 막 너무 시끄러운 데 가기는 싫고 혼자 집에서 그냥 나의 어떤 리듬을 느끼고 싶을 때, 그럴 때 스트레스 풀 때 되게 듣기 좋은 곡이니까요. 네, 한번 들어보세요.
I can see the lonely times, rainy Christmas.
자, 세 번째는 김건모 선배님, 네, 5집 Myself라는 앨범에 들어있는 이제 Rainy Christmas. 네, 여러분 이제 크리스마스 하면 이제 캐롤도 많이 들리고 되게 막 설레이고 뭔가 신나고 그런 느낌도 들겠지만, 이제 이 Rainy Christmas 같은 경우는 이제 크리스마스가 다가올 때면 항상 그 그리운 옛 사랑이 생각나는 그런 좀 마음이 먹먹해지면서도 또 어떤 또 비 내리는 크리스마스에 또 가지고 있는 어떤 그 감성이 굉장히 짙고 되게 그 젖어있는 느낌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항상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면 이 Rainy Christmas를 듣습니다. 여러분들도 뭐 너무 들뜨고 싶지 않거나 그냥 조금 calm한 느낌에서 좀 캐롤을 듣고 싶다 했을 때 Rainy Christmas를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Feeling in my good vibes, yeah. Chilling on the Tonight, yeah. Don't be lonely all night.
자, 이번에 이제 필독의 Die the World to Positive 이라는 앨범에서 이제 첫 타이틀곡, 네, Feelin' and Chillin'. Feelin' and Chillin'이라는 곡 자체는 만들 때도 굉장히 긍정적인 vibe로 되게 신나게 즐기면서 만들었고, 일단 저는 항상 이제 모든 분들에게 이제 Be Positive, No Negative를 항상 얘기를 하고 다니기 때문에 음악에서도 많이 좀 심어 놓고 싶었어요. 제 색깔도 많이 녹여내고 싶고, 그래서 항상 이제 그 다음 오늘 하루도 열심히 살아야 되지만 내일을 위해서 또 그 휴식마저 즐겨야지만이 또 내일을 달릴 수 있다라는 메시지가 아주 강하게 담겨져 있으니까요. 뭐 겨울에 또 친한 뭐 친구들이나 같이 뭐 파티를 하거나, 네, 뭐 기분 좋은 드라이브 하실 때, 네, 꼭 들으시고 항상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I fucking hate excuse. 질리는 사람 누구? 알아맞힐 필요 없어 너도.
네, 마지막으로 이 제 앨범의 두 번째 수록곡이죠. 네, No Excuse라는 곡은 말보다는 행동을 먼저 하라고 약간 메시지를 주고 싶었어요. 항상 그런 것들을 고민하고 있고 내가 너무 말만 하지 않는가, 행동을 움직이지 않는가 라는 생각을 했을 때 이 곡을 들으면 뭐 열심히 내가 뱉은 만큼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야겠다라는 아주 멋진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 힙합 곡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하루하루를 되게 열심히 사시고 내일을 위해서 또 달리셨으면 좋겠다라는 메시지가 강하게 때로는 좀 즐겁고 부드럽게 많이 녹여져 있는 앨범이니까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필독의 Live from Dive Flow 플레이리스트 어떠셨나요? 아, 겨울에 좀 잘 맞기도 하고 여러분들한테 지금 또 꼭 추천드리고 싶은 노래들이니까요. 저와 함께 어떤 그 감성 같이 공유했으면 좋겠고, 네, 플로우에 들어가셔서 쭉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겨울에 감기 꼭 조심하시고 다음에 또 이 플로 플레이리스트 어떤 뮤지션 분들이 또 추천을 해주실지 항상 궁금해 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이번에 나온 필독의 Die the World to Positive 앨범 많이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항상 긍정적으로 Be positive, no negative. 감사합니다. 필독이었습니다.